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기회로 계통도 다섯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 권 책의 삼백구십 페이지에서 삼백구십오 페이지의 자동화재 탐지설비 P형의 계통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P, 자동화재 탐지설비 P형이면서 구분 경고 방식, 발화층, 직상층, 우선 경보 방식. 이제 이, 이게 법에 있는 용어는 아니죠. 그 화재 발화한 층과 그 직상층의 경보를 하도록 할 것, 이러니까 이제 용어를 층별로 이제 구분 경보한다 또는 발화층, 직상층 우선으로 경보한다. 지하층은 또 다르죠. 그런 게 이제 용어를 이렇게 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회로 배선을 한번 볼까요? 계단에는 별도의 감, 그 경계구역을 하죠. 그러면 별도의 경계구역의 표시가 여기 종단장이 두 개 중에 한 개죠. 여기도 엘리베이터 권상기실도 별도의 경계구역이라는 것이 여기에 종단장이 한 개 더 있죠. 그러면은 별도의 경계구역입니다. 각 발신기에 이렇게 종단장이 있다는 것은 하나의 경계구역이죠. 그러면 어, 감지기부터 먼저 볼까요? 이 발신기에서 감지기선이 플러스 마이너스 선이 와서 여기에 종단장을 설치하죠. 그러면 이 네 선입니다. 계단 감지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돌아서 도로 여기서 종단장을 설치하니까 십이 도 네 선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그 일곱 선이 기본선이라 했죠. 일. 벨선, 이. 표시등선, 삼. 벨 표시등 공통선, 사. 전화선, 오. 응답선, 육. 회로선, 칠. 회로 공통선 이렇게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위에서부터 설계를 해 내려오죠. 그러면 여기서 인근의 발신기로는 기본선이 다 칠 선이 가죠. 칠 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내려올 때, 자, 다 지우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 번, 여기서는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그 여기 벨선, 표시등선, 벨 표시등 공동선, 전화선, 응답선, 회로 공동선은 이제 어, 아, 요, 요거는 별까요? 그럼 이, 이 표시는 공용으로 쓰고, 자, 여기서 회로선을 한번 세볼까요? 일, 이, 삼. 그럼 종단장 숫자 세면 이제 일, 이, 삼이죠. 회로선은 삼입니다. 그리고 벨선은 요 오 층 하나만이죠. 여기서 내려오니까 이 사 층은 해당이 안 되죠. 그러면 벨선 일. 그러면 총 합하면은 이 선이 추가됐으니까 일곱 선 플러스 회로선 두 선이 추가됐으니까 구지요. 예, 여기는 구입니다. 그리고 사 번을 한번 볼까요? 사 번은 자, 이렇습니다. 사 번은 그 회로선 한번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회로선이 다섯 선이죠. 회로선 다섯 선. 벨선은 이제 사 층, 오 층이죠. 사 층, 오 층. 벨선은 이 선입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선하고 오 플러스 오 플러스 이는 십이 선이죠. 자, 여기서 또 이제 육 번을 한번 볼까요? 육 번은 그 벨선은, 자, 육 번은 여기까지니, 여기까지니까 삼, 사, 오 층 벨선은 세 선이죠. 벨선 세 선. 그럼 회로선은 볼까요? 회로선은 이 표시를 할까요? 회로선은 여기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선이죠. 회로선 팔. 회로선 팔이면은 회로 공통선은 칠 선이 넘었으니까 하나 더 추가하죠. 그럼 회로 공통선은 두 선입니다. 벨선은 그러면 그 하나, 둘, 셋, 넷, 네 선 플러스 어, 십삼, 십삼이죠. 그러면 십칠 선. 여기는 육 번은 십칠 선입니다. 사 번은 십이 선이었죠. 그리고 또 팔 번, 팔 번 여기를 한번 볼까요? 팔 번 여기는 어, 팔 번은 자, 여기서는 여기서는 그 벨선이 이 층, 삼, 사, 오, 네 선이죠. 벨선은 벨선이 네 선. 그리고 회로선은 한번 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회로선은 십 선이죠. 그러면 회로 공통선은 칠 선이 넘으니까 두 선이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플러스 사 플러스 십이지요. 그러면 팔, 이십 선이 되죠. 이십 선. 여기는 이십 선입니다. 자, 여기 마지막 이 부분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여기서 어, 벨선은 일, 이, 삼, 사, 오. 그 벨선이 다섯 개죠. 오 개층이니까. 그리고 회로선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 십, 십일, 십이. 회로선 십이죠. 회로 공통선은 열네 선이 넘지 않으니까 이 선이죠. 그러면 다섯, 열일곱, 열아홉, 십구 선 플러스 일, 이, 삼, 사, 이십삼이죠. 자, 이십삼 선. 자, 이제 밑에 다음 페이지에 상세한 내용이 아주 써져 있습니다. 아주 이십삼, 이십, 십칠 계산을 아주 그대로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계산하면서 옆에 이게 이제 맞는지 확인하려고 이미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계산, 그럼 이제 제가 계산하는 걸 이 두 내용을 추적해 보시면은 금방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부르는 용어는 이렇게 이제 책마다 조금씩 틀립니다. 벨선을 경종선이라고도 부르고, 벨 표시등 공통선을 경종 표시등 공통선, 벨, 경종이라고도 부릅니다. 어, 이거는 한문이죠. 벨은 영어고, 지구선을 또 회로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지구 공통선을 회로 공통선이라고도 부르는데 같은 말입니다. 그럼 이제 일제경보 방식의 이제 그림입니다. 여기서는 감지기가 이 플러스 마이너스 선이 돌아와서 끝에 감지선 끝에 종단장을 설치하죠. 그리고 이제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기본선은 일곱 선이라 했죠. 여기서 또 한 선을 밑에 층에 내려올 때는 회로선이 또 추가되죠. 그 여덟 선, 또 회로선이 하나 더 추가돼서 아홉 선, 또 회로선이 하나 추가돼서 열 선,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표현한 겁니다. 다음에는 이제 일제 경보 방식이면서 시각 경보 장치를 설치한 경우입니다. 그럼 이제 부품을 가지고 이해를 쉽게, 음, 이게 이제 한 개의 발신기의 발신기만 설치할 때 이렇다는 거고, 사실은 이게 이, 이 발신기 속보시에서의 단자대에 와가지고 또 흘러 흘러서 수신기로 가죠. 그런데 이건 다 이제 무시하고 하나의 발신기만 설치됐을 때의 그림입니다. 그러면 시각경보기, 시각경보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전용으로 씁니다. 왜냐하면은 소비 전력이 그 많기 때문에, 소비 전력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공통으로 쓰지 않습니다. 시각경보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전용으로 씁니다. 그리고 자, 경종, 벨, 경종선이죠. 그리고 표시등선 이렇게 했죠. 근데 또 선을 절약하기 위해서 경종하고 표시등을 이렇게 이제 마이너스 선을 공용으로 쓰죠. 그러니까 공용으로 쓰는 거를 공통선이라고 부릅니다. 겸용선이죠.
근데 이건 이제 사실은 경종도 플러스 마이너스 선, 여기도 표시등 플러스 마이너스 선이 있어야 되지만 이제 그 선을 절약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요건 한 묶음이라 했죠. 공통선 하나의 묶음. 시각경보기는 별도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세 개의 그 부품이 있죠. 전화도 있고 회로선 또는 감지기선이 있고 응답 램프가 있죠. 그럼 여기도 이제 빨간 선, 이거는 마이너스 선은 공용으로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한번 추적해 볼까요? 자, 이 응답 램프, 자, 응답 램프입니다. 이게 응답 램프입니다. 플러스 선이 하나 있죠. 그리고 발신기 누름 버튼, 이게 이제 감지기선도 여기에 같이 연결됩니다. 어, 지구선, 회로선이랍니다. 그리고 음, 전화선, 자, 전화, 전화 여기 연결 잭을 이렇게 꽂아 갖고 통화를 하죠. 그리고 자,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회로 공동선은 이래 가지고 전화선도 쓰고 발신기 누름 스위치도 쓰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요 선은 응답 램프에도 같이 쓰는 거죠. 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시각경보기는 소비 전력이 많으므로 시각경보기 전원반에서 별도로 이 선을 연결해야 합니다. 응답선을 응답 단자로 이름을 사용해도 되고, 지구선은 지구, 지구단자, 회로선, 회로단자 이름을 사용해도 됩니다. 전화선은 전화단자 이름을 사용해도 됩니다. 공통선은 회로공통선, 회로공통단자라 이름을 사용해도 되고, 벨선은 경종선, 벨단자, 경종단자라, 경종 표시등은 벨 표시등 공통선, 벨 표시등 공통단자, 경종 표시등 공통단자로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제경보 방식에서 시각경보 장치를 설치하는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감지기는 이제 이 내선이라는 건 설명 더 안 해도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도로 돌아가는 게. 그럼 이제 다 이것도 이제 내선입니다. 어, 감지기선은 이제 더 이야기할 필요가 없고, 자, 여기서 네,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그, 아, 여기는 내선이 아니네요. 엘리베이터 권상기실 계단 감지기 두 개의 회로죠. 이건 엘리베이터 권상기실이니까, 자, 엘리베이터 권상기실이 내선, 또 그 계단실 감지기선이 도로스 내선, 여덟 선 내선이죠. 요거는 이제 내선, 내선이니까 그게 이제 표시나는 게, 자, 엘리베이터 권상기실 종단장, 계단실 감지기 종단장, 그리고 오 층 감지기 종단장, 사 층, 삼 층, 이 층, 일 층의 감지기 종단장이죠. 그러니까 이 세 개의 경계구역이죠. 그러면 자, 여기서 선을 한번 세볼까요? 삼 번. 삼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추가되는 게 일제경보 방식이죠. 배일선은 추가 안 됩니다. 회로선. 회로선이 삼 선이죠. 그러면 육 선 플러스 기본 칠 선 중에 회로선을 빼면 육 선이죠. 플러스 삼 선은 어, 구 선이죠. 어, 아, 구 선에다가 이게 이제 시각경보 장치가 있죠. 플러스 시각경, 시각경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선이니까 십일 선이 되죠. 십일 선. 십일 선입니다. 요거는 이제 한번 볼까요? 그 육 선, 기본 육 선 플러스 회로선을 빼니까 육 선입니다. 그리고 이제 음, 경계구역은 일, 이, 삼, 사 플러스 또 시각경보기 이 하면은 이제 십이 선이죠. 십이. 자, 요 오 번을 한번 볼까요? 그럼 여기 오 번은 다 지우고, 그 오 번은 자, 기본 육 선 플러스 회로선 어, 일, 이, 삼, 사, 오 시각경보기 이 선 하면 이제 십일, 십삼 선이죠. 십삼. 여기는 볼까요? 여기서도 기본 여섯 선 플러스 회로선 일, 이, 삼, 사, 오, 육 시각경보기 이 선 십이, 십사 선이죠. 십사 선. 여기로 볼까요? 음, 여기서도 기본선 육의 회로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시각경보기 이 선, 십삼, 십오, 십오죠. 자, 이렇게 이미 이제 내가 답을 써놨습니다. 보면서 계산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구분경보 방식이면서 시각경보 장치를 설치하는 경우 다 똑같죠. 이것도 엘리베이터 원상기시는 거 사 선, 팔 선, 사 선, 사 선. 그럼 이제 삼 번을 한번 볼까요? 구분경보 방식입니다. 기본 육 선 플러스 회로선 일, 이, 삼 플러스 시각경보기 이 선 구, 십일이죠. 십일. 사 번을 한번 볼까요? 어, 사 번은 기본 여섯 선 플러스 플러스 어, 여기죠. 그러면 일, 이, 삼, 사 회로선 네 선 추가 플러스 벨선이 또 한 선 추가되죠. 오 층, 사 층이 벨선 하나 추가 플러스 시공경보기 이, 십, 십삼 선이죠. 십삼 선. 다음에 여기서는 오 번, 오 번은 한번 볼까요? 육 선 플러스 어, 여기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회로선 오 선 추가, 시각, 어, 벨선은 삼 층, 사 층도 추가됐죠. 시각경보기 이, 그러면 십일, 사, 십오죠. 십오, 십오. 이제 하나를 건너뛰어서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여기는 여기서 기본선 여섯 선의 벨선은 하나, 둘, 셋, 넷, 네 선이 추가되죠. 회로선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시각경보기 이, 십, 구, 십구 선이죠. 십구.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하나 추적해 가면 됩니다. 지금 한 게 다 맞죠? 그리고 자, 표시등 플러스선, 경종선, 벨선, 플러스선. 이제 겸용으로 쓰죠. 마이너스선은 어, 경종 표시등 공통선. 자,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전화 연결 구멍이죠. 전화선.
그리고 누름 스위치 회로선, 이 감지기선입니다. 청색선, 그리고 요거는 청색선 응답램프선. 나머지는 여기 지금 빨간 선으로 된 것은 회로선에도 쓰고 전화선에도 쓰고 응답램프에도 쓰지요. 자, 그렇게. 자, 오늘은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